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자동차 냉장고 미니 냉장고예요. 차량에서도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제품인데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냉온 이중 기능이에요. 냉동은 주변 온도보다 22도 낮출 수 있고 난방은 최대 65도까지 가능하니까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온도 조절이 쉬워서 정말 편리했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다기능 MAO 플랫 LED 손전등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하이킹이나 순찰 시에도 걱정 없이 길을 밝힐 수 있어요. 4360루멘의 강력한 밝기로 어두운 곳에서도 확실한 시야를 제공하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자석고리 부착 기능이에요. 어디든 착 붙여놓을 수 있어서 두 손이 자유로워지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부스터 터보 선풍기 W01이에요. 이건 그냥 선풍기가 아니에요. 무려 브러시리스 무선 컴퓨터 키보드 클리너로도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이에요. 크기가 작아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10만 RPM의 강력한 회전력으로 어떤 먼지도 말끔히 날려줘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배터리 전원이라는 점이에요. 덕분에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고 작은 크기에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니까 너무 신세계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